오, 오늘도 잘생겼는데? 에? 오늘도 화이팅! 곧 도착! 버스 곧 도착! <laughs> 곧 도착이에요, 곧 도착. 버스에서 내렸으니까 이제 빨리 가볼게요. 오, 초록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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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불. 여기가 기숙사, 그리고 여기를 들어가면 제 실습실이 나오디요. 내가 일 등이다. 제가 제일 먼저 왔어요. 불을 켤게요. 흠, 일 등으로 도착했는데 친구가 없어서 외롭네. 오! 오! 형민아! 어, 혹시 한번 계속 가보자. <laughs> 뭐한대야?
아, 이거 콘센트 연결하는 거 해야 돼가지고 혹시 그 저 파워 연결하는 것 좀.
오, 파워를 연결한대요. 자,
어, 잠시 문제가 있었죠? 자, 좀만 기다려주세요. 문제 조정 중.
순서 상관없이 이렇게 따로따로 연결하시면 되고, 그 저기 저기 올려야 돼요.
어.
네, 저기 올리면 여기 올리면 전등이 이렇게 들어와요. 들어오는 거 보이죠?
아, 너 뻥!
그럼 이렇게 끄면 돼요. 음. 자, 그러면 안전할, 안전을 위해서 이걸 내려야겠죠? 그 다음에 저기를 내리면 아, 이렇게 됩니다. 아주 간단하고 위험하지 않은 설명.
다음 날.
이 일차.
오늘도 곧 도착이야, 씨발.
어, 어제는 이제 우리 저희가 노는 어, 브이로그를 보여줬다면 이제 저희가 전기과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제처럼 여기에 순서 상관없이 전기가 흐르는 전선을 꽂아줍니다. 간단하게 이오씨알 눌러서 작동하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오죠? 이오씨알을 눌러서 왜 노란색과 부저가 같이 울리냐? 여기 이오씨알. 그럼 이오씨알을 눌렀어요. 그럼 여기가 붙겠죠? 그럼 여기가 붙어서 노란색 부저가 같이 울린다 라는 형식의 회로도를 알 수 있죠. 전기과에 오면 이런 배관 또는 저기 저런 콘센트 배관 등을 배울 수 있고, 또 다른 거는 이런 직접 집에서 백열전구나 그런 전등을 연결할 수 있는 배관도, 배관 또한 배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저는 이미 그런 배관들을 배움으로써 전기 기능사를 땄고, 곧 이어 통신 실기 남았고 지게차 실기까지만 남았다는 점. 여기 오면은 무조건 자격증 한 개는 따고 간다는 점과 마무리로 음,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아이 귀여워.
<laughs>